이거 다 입었지.
뭐를 잘 입었노?
응?
뭐를 잘 입었는데?
봤어.
그래, 저기 보니까 화장실에 기저귀 하나 내놨네.
그래, 아무것도 약간 오늘은 떠니까 말아 그렇게 가르고 내놓고.
오줌 쌌나? 보자. 아이고, 모자는 뭐 이렇게 쓰고 싶냐.
뭐 입고 가는데 말아 그렇게 가지고 놔둬놓고.
자, 옷 갈아입. 잘했다. 그러면 얼굴이 안 나오나? 아이고, 이거 홀랑 벗나?
어?
벗나? 벗었어.
언제 그거 내가 그래.
이것도 벗어야 된다, 엄마.
이거 봤나?
그래, 갈아입어야지. 어제 입었던 옷인데. 엄마 이틀씩 못 입어 냄새 났어.
칼 더 해왔다.
뭐?
칼 더 해왔다.
이 내복 그래 마음에 들어.
어, 칼 더 해왔다나.
안 된다. 냄새 나서. 엄마 몸에서 냄새 나는데 어째 이틀씩.
이제 덜 난다.
덜 나긴 뭐가 덜 나. 씻기니까 덜 나지. 하루만
그래, 니가 지금 덜 난다.
옷에 배 있어서 안 돼요, 냄새가. 기저귀 안 갈아도 되지, 그래서.
그래.
응.
그래, 근데도 변대 괜찮더라.
여기 그냥 뭐 자라. 엄마 일찍 일찍 일러가 깨어나니까 이래 안 되더라. 엄마.
괜찮은데도 또 봐.
예.
갈봤다.
보자, 나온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이 화면에 나오지.
어?
<laughs> 그걸 내리냐.
어?
아니다. 가만, 가만, 짜자.
아이고,
보자. 이거 입고, 이거 입고.
이거 봐줬지.
이거 입고. 내가 지금 환기시킨다고 문을 확 열어놨더니만 문 여니까 춥네. 여기 밥 다 차려놨으니까.
이거 갖다 놨네, 바로.
응, 엄마 지금 어지간하면 그냥 자고 있다가 뭐 저기 굴밥이랑 그거 어제 된장국 있는 거랑
어.
꼬막 그거 몇 마리 있다. 그거
이거 또 본다.
벗어야지 그러면.
어느 중에 입은 거야? 금세 입었나? 금세 입었나?
엄마 내가 자꾸 틀린 말 하면 아 내가 치매가 좀 있구나, 그럼 우리 딸이 애먹겠구나, 그래서 그래만 생각해줘서 알았으니까.
나는 금세 입으면 되겠다.
응? 요래 사소한 거는 그래 어문 소리 하면 괜찮은데 깝깝한 거 어문 소리 할 때는 나도 지칠까 싶어 무섭다. 엄마가 정신없는 엄마인 줄 아는데도 내가 지칠까 싶어 무섭다. 요새 내까지 지치면 엄마 이제 갈 데 없어. 이 막내야, 막내야. 알겠나? 막내 지치면 안 된대. 다른 오빠들 언니들.
죽어버려야지, 그지?
그러니까 그게 정답인데 그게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저기 막내한테 애교 떨고 잘하라고. 내까지 지치면 이제 엄마 갈 데 없어요. 오빠 언니 다 지쳤잖아 지금. 안 걸라. 자, 손 딱 하고 자꾸 애문 소리 하지 마이소. 잉? 내가 그때 막내는 많이 참아볼게.
또 이거.
이래 사소한 애문 소리야. 그다 아니다 이다 아니다 그제? 자, 자,
이거 아무것도 입을 또 뭐 있나? 쫓겨나네.
요래가 가라 그러면 요래가 나가라.
쫓겨나네.
아, 그래갖고 오늘 날씨가 따뜻한 안 추우면 몰라도 이따가 보고 잠바 내놓게. 선생님이 날씨 바깥 날씨 따뜻하면 엄마 저기 그냥 막 모시고 갈 끼고 선생님 좀 알아서 안 입겠나.
응.
바깥에 옷은 하나 내놓게.
응.
선생님이 오면서 날씨 봐가면서 입든지 뭐 그럴 기다. 자, 오늘이 목요일 금요일이고 내일은 또 저 신계 가야 된다.
어.
내일 저녁 때는. 오늘은 집으로 와라 여기를.
다리가, 낸 다리가
그럼 내일은 바로 가야 되는데 엄마가 가서 밥을 좀 반찬 좀 챙겨줄까?
언제? 한때 보고는 거 아무것도 하지 마라. 그래.
한 대가 아니고 종일 그거.
그래, 그래서, 그래서.
아, 그러면 콘프로스트 갖고 가라 엄마. 위에 태워 먹는 거 그거.
그래, 그거 있나?
그거 있나?
그래.
얼마나 있나?
망했다.
내 여기 그때 좀 해갖고 왔는데 마이크 쓸 게 뭐 있는데
망했다. 누가 나지?
내 새로 이번에 하나 사놨는데. 기다려보세요. 이거 입을래?
그래, 하나, 하나, 하나겠지.
자,
아, 그러다, 이래.
이쪽 입으려고 하면 이 잠바를 입어야 되거든. 여기 딱 걸어놓을게. 이 잠.
응.
일어나 보소. 잠깐만, 걸칠 거 다 걸쳤나? 아이고. 처자 시집 안 간다 카고 장사꾼이 안 남는다 카고 노인이 안 죽어야 되자 죽어야 되는데 내가 유명한 3대 거짓말이란다.
앵가하고, 변해가고.
앉았어 앉았어 앉았어. <laughs> 우리 엄마 아침에 거짓말했다고.
난 변한데 앵간다고 해. 내가.
병원에도 안 가는데 어제는 치과 가고 그제?
그 밥을 먹으면 아파.
그래 우리 엄마 또 병원에 목 때문에.
그것도.
아, 목은 내가 그거 나도 그렇고 라미실 좀, 아, 저거 뭐야, 라미실 아니고 스트랩실인가 뭔가 뭐.
그래서 말까나.
자, 그 다음에 뭐가 있으면 되노? 야, 누워라 이제 엄마.
이제 이거다.
누웠어.
없다.
누워라. 모자는 내가 이거 말고 다른 이거 쓰고 싶나?
몰래 그거 한번 써봐다 써가 주라나.
아, 엄마.
그 볶으면 꽉 뿌리면 되대.
그 엄마 하고 싶은 대로.
그래, 몰래 뭐 따라주는 것도 한번 쓰고 가면 좋아하는.
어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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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웠어.
진우, 진우.
누워갖고 지금은 아직 안 먹어도 된다 엄마.
그래, 진우, 진우 엄마 계속 떠나면 자꾸 한 자꾸 미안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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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자, 자. 자, 자. 아이고, 엄마 남 중생 구하지 말고 엄마 중생부터 먼저 구하소. 잉?
한 자꾸 미안한 것 같아.
그래, 남 중생 자꾸 걱정하지 말고.
내 딸한테 해가 오는 그걸 왜 그러나. 모자 하자 모자도 싸고. 하자 모자 싸고 나서.
그것도 되고 또 생각 또 어제도 씌워줘도. 이건 내가 상태 좋게 입을 쓰는 차이. 그는 전에만 맞더라. 크가 풍덩.
아이고 엄마 옷을 늦게 입히니까 내가 다 한가하네. 엄마 일찍 깨워갖고 엄마를 늦게 깨우니까 내가 다 한가하네.
어?
5시 반이네. 엄마를 괜히 4시 반에 깨워놓으면
깨어져 깨어져 보자.
저기 보자. 아 저기 수건 목도리 스카프는
간다 하던데 싶어. 그 목도리 하던 그거 하면 되나.
이거 할래?
그래.
그거 하고 그 다음에 수건 하나 챙겨야지.
내 이건 이거 들었다. 검은 거 하던 거, 그거 떼어놨다.
뭐 어디?
이리 검은 거야. 위막에 가 하던.
그거 어딨노?
그 버게트 들었다. 그건 버게트, 어?
어느 보겠또? 어느 보겠또 들었노?
내 이거 된, 그거 여러 읽었는, 이거는 이제 아래서 그건 그게 나오대.
예, 알았습니다. 어딨노 엄마? 미치겠다.
아이고, 니가 여기서 자꾸 나왔겠네.
아니 그게 뽀개도 안 들었다. 엄마 뽀개도 어느 뽀개도 있나? 또 남아나겠다.
응?
없네. 엄마 또 어디 넣었네. 수건은 여기 있고 장갑 있고.
다 들어겠다. 다 들어겠대.
또 깝깝해질라 하네. 또 어디 넣어놨지? 어제 입고 간 옷에 뺐는데 엄마가 어딨어?
그거 그렇나?
모르겠다 엄마. 그리고 고래 갖고 갔어. 어디 넣어놨나 또 이런 애는 뭐 어?
어제 뭐 입었나? 어제 빨간 거 입었나?
어디 넣었나?
어제 빨간 거지. 어제 빨간 조끼 입고.
아우 가능하나. 엄마 방에 뭐 놓는 걸 줄여야 되겠다. 내 자꾸 내 거리만 나오네.
엄청 여기서 내 빨간. 한테는 봐.
그게 어디 갔지? 엄마 내가 빨았다 그냥 어제 그제?
막가이 와 빤다고 가가는가 뭐야.
빨았다. 내일 챙길게. 마지막에는.
됐다 됐다 마.
그래.
이거.
하지 마라, 다 헛빠고.
내 바쁘다. 잘 엄마.
응?
6시, 5시 반인데 이제 그만 잘 끼가.
잔다.
아, 그러면 일어나서 죽 먹던지. 그렇지. 참 죽이란다. 고병.
밥 먹어야지. 밥 먹고.
여기 앉아서 먹을래?
어?
여기서 먹을래?
어머, 내가 먹나? 저, 이가 따놓은 거지. 나 이거 앉아볼게.
그 앉아서 먹을래? 식탁에 안 가고.
그래, 나 이거 앉아. 빙그레 먹네.
먹고 그냥 놔놔버려.
놔놨던데.
그러면 밥 먹는 게 안 나오네.
응. 그거 하면 돼.
아이고. 응. 아이고.
저거 다 갑자기 뭐, 무이 막 아파 빼서.
엄마 방 안에서 먹을 조그마한 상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. 상이 없네, 집에. 이거 뜨겁네. 아이고, 터지겠다. 이따가 이거 뜨겁다. 가서 가서 뜨겁다. 아이고, 어디 어디.
복자잖아.
그리고.